일단 오늘 경기 소감은 솔직히 첫 데뷔, 단식은 첫 데뷔전이고 복식도 많이 뛰어왔지만 이렇게 이겨서 너무 기쁘고요. 저희 팀을 또 승리로 이끌고 그래가지고 기분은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이번보다 파키스탄이랑 또 더 있어야 할 시합을 더 대비해서 더 준비하고 좀 더 더 열심히 해가지고 일단 한국을 일 그룹으로 올릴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.
네, 저는 이번 시합이 단식, 복식 다 첫 데뷔전이어가지고 매우 긴장을 했는데요. 그래도 좀 시리아가 좀 상대가 좀 약해가지고 그래도 무난하게 시합을 했다 생각하고 굉장히 저한테 많이 도움이 된 것 같고 좀 자신감이 많이 붙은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은 이제 국내 시합이, 저는 국내 시합을 또 준비해야 되고 또 이제 실업연맹 그리고 뭐 안동 오픈, 여수 오픈, 어, 국내 시합을 준비해야 하기 때문에 어, 이번 계기로 몸 관리를 더 열심히 하고 또 시합을 준비하겠습니다.
네, 저는 이번 시합이 끝나고 바로 일본으로 넘어가는데요. 일본에서 또 좋은 성적을 내가지고 꼭 제가 목표한 랭킹을 가도록, 올해는 꼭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